뭐 대전에 김중호 아니야? 나도 네가 인플루언서 아니었으면 씨발놈아, 난 네가 성명준이 누군지도 몰라 이 벌레 새끼야. 아우 진짜 씨. 그렇지. 레슬링? 넌 타격으로 보내줄게 이 새끼야. 아들! 좋은 자리에 저도 장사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혹시 삼장집 권리금 혹시 얼마 받으실 건지. 명준아 좀만 있어. 형 금방 갈게. 안녕하십니까. 최고 출신들이 또 이불 정리 잘합니다. 지금 여기는 여긴 거실입니다. 예. 지금 방송방이에요.
아, 술을 좋아하시나 보네요.
네, 이것도 산삼 먹으려고 시켰는데 이거 상해가지고. 산삼인데 새싹이 텄거든요.
콩나물이, 콩나물 아니에요, 이건?
아니, 산삼이에요.
콩나물?
산삼인데
술은 안 드시는데 담배는 이거.
지금 요즘 끊었어요 거의.
성명준 선수는 아예 담배 안 피더라고요.
저 제 시합 때문에 안 피시는 거 아니잖아요.
영상 보셨어요, 그거? 지금 올린 거?
네. 형님이에요. 이거 하려다가 제가 참았습니다.
김중호 선수는 문신 언제 하셨습니까?
저는 스무 살 때부터 한 것 같아요. 부모님이 낳아주신 소중한 몸에 이게 무슨 짓이냐고. 음. 중우야, 형이야. 너 나랑 친하냐? 뭔데 형이야. <laughs> 오늘 스파링 데이입니다. 수요일.
양해준 선수랑도 스파링 있지 않아요?
네. <laughs> 보긴 합니다.
양해준 선수랑 레슬링만 했을 때는 어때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타격 없이 레슬링만 한다고 하면 레슬링만으로 하면 이길 수 있다.
레슬링만 했을 때요? 비벼볼 만은 하다? 에이, 당연하죠.
그 성명준 선수는 지금 황인수 선수랑 훈련을 하고 있고, 김중호 선수는 양해준 선수랑 또 훈련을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황인수 선수랑 양해준 선수랑은 또 대결 구도잖아요, 사실.
음, 아, 예.
그래서 사람들이 이것도 알면은 좀 관심이 많지 않을까.
황인수님 좀 이런 말하긴 그렇지만 긴장 좀 되시겠어요. 왜냐면 본인이 가르치시는 분이 저한테 개처맞을 거기 때문에. <laughs> 어, 레슬링은 제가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이제 겨울방학 때부터 시작해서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했던 것 같아요. 고삼 때는 전시합 메달 땄던 것 같아요. 주짓수는 시합 대부분 다 금메달, 아마 검색하시면 다 일 위일 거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갖고 체중 나오시고 최, 최고 최대, 최대까지네요.
네, 체중 최고. 네, 네.
어, 그리고 그 르마앤 베어라고 석고 방향제인데 냄새 너무 좋고요.
맞아. 네. 네.
네, 선물, 선물 가졌습니다.
오, 어, 잠깐만요. 어, 이쁜데? <laughs> 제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근데 냄새 너무 좋은데? 아, 이건 제가 방송방에 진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 방송 지금 거의 역캠 방송 그 조명입니다. 지금 거의 그 수준입니다.
아니, 아니.
지금 냉장고 한번 좀 열어봐도 됩니까?
네.
특히 상당히 깨끗하다.
네, 깔, 깔끔하게 지내죠.
네.
그릇 같은 것도 저는 진짜 깔끔하게 다녀요.
청소 직접 하시는 거예요, 이거?
네, 아, 일주일에 한 번 청소 이모. 일주일에 한 번.
청, 청소 이모, 청소 이모가 한 거잖아요, 이거 다.
아침 오늘 다녀. 네, 빨래 좀 돌려놓고. 이거, 이거 원래 제가 저거 샀거든요. 액상? 캡슐 하나만 그냥 대놓고 넣으면 돼가지고 빨래, 빨래가 잘 돼요.
어,
때가 흰옷, 흰옷 때가 엄청 잘 빠져요. 향도 좋고. 이거 하나 넣으면 끝납니다.
어, 향. 근데 왜 광고 아닌 척 하세요?
그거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빨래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끝났어. 네, 르마엔 워시.
차를 많이 아끼시진 않는 것 같아요.
비 왔잖아요, 비.
자, 지 팔십.
막말로 성명준 님도 인플루언서 아니었으면 듣보잡이에요. 아, 아직도 이십 대 초반처럼 뭐 대장놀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명찰이 성함이신가요?
이거요?
네.
닉네임이에요. 키리예요.
아, 김중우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면.
화이팅!
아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성명준 선수가 넘어가기만 하면 이거 뭐
뭐 그거에 대한 이제 연습도 하시겠죠. 혹여나 넘어갔을 때 주짓수 베이스에 뭐 훈련을 하시거나 태클 방어에 대한 시청자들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 경기가 성사되고 나서 한 이틀 동안 자판에 카프킥밖에 없었거든요.
뭐 데뷔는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은?
솔직히 제가 킥에 대한 방어를 대비를 할지 아니면 제가 킥 주, 위주로 갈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참고로 태권도 삼 단이에요. 조심하세요. 아니 솔직히 자신은 있죠. 체육관에 도착했습니다. 어? 맘모스가 제 살 빼기로 했는데 뭐, 뭐 먹나?
성명준, 김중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지금 현 상황입니다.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일단은 육 점 오가 이제 서, 성명준 선수입니다.
어, 육 점 오가 이
유튜브에서 봤어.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거의 연예인이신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쩌다 한 명 걸려드는데 오늘 방송하는 날 하필.
맘모스 김영환입니다.
블랙컴뱃 헤비급 챔피언 양해준입니다.
너, 씨, 니거 간지러워. 등 긁을 때 써, 니 손은.
양해준 선수한테만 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쉽게 할 수 있어요.
레슬링? 넌 타격으로 보내줄게 이 새끼야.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때리시면 되거든요.
이 두 분한테 내가 카프키를 배우는데 네가 나 이길 거라 생각은 하냐? 누구 다리가 부러지나 한번 보자. 똑같이 자울 테니까 기대해라. 이제 프로필 촬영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음, 오케이.
이제 밥을 한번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가시죠. 상남자 하면 완미족발, 완미족발 하면 상남자. 맛만 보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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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운동 끝나고 귀가했습니다. 이제 후딱 씻고 방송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동 없어요. 배틀그라운드 주고 있습니다. 이 스파링, 유튜브 사진.
야동은 보통 바탕화면에는 안, 안 넣어놓으니까요.
파일이 없으면 돼. 누가 이길지. 자, 성명준 대 김중우. 여기에 성명준 누가 찍는지 다 나온다. 그냥 다 강퇴시켜버릴 거야. 조심해라. 칠십칠 퍼센트 김중우 우세. 아이고, 우리 김지가 또 십만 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김중우 짱님 구십오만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유퉁 고릴라님 오만 원 감사합니다. 지면 안 됩니다. 우쭐대는 표정 안 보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만 오늘 방송 마무리하고, 예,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뭐 대전에 김중우 아니야? 나도 네가 인플루언서 아니었으면 씨발로마 난 네가 성명준이 누군지도 몰라, 이 벌레 새끼야. 아우 진짜 씨. 넌 그냥 길바닥 싸우면서 룰 없는 거 할래? 죽어 그냥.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뭐 대전에 김중우가 누구냐고 했다고 하는데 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최소한 이제 이걸로 이게 나쁜 짓 하고 했지만 이거 갖다 남들 뒤통수 치고 이렇게 안 했는데, 일단은 이제 시합 끝나면 꼭 삼장집을 가보고 싶고, 그리고 좋은 자리에 저도 장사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혹시 삼장집 권리금 혹시 얼마 받으실 건지, 네, 저한테 살짝 귀뜸 해주시면 제가, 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중, 방송에 요즘에 부회장님으로 치고 올리시, 올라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 닉네임이 권리금 폭격기라고 있으십니다. 네, 그분한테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권리금 조율 봐가지고 삼장집 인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니면 프랜차이즈 주셔도 됩니다. 네, 그것도 이제 가맹비 막 한 이십 배 띄워도 이런 거 해도 되니까, 예, 여러분들 경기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명준아, 좀만 있어. 형 금방 갈게.